상현의 삶... 어째서 지금 여기에?
화염의 호흡, 이의 형! 상승염천!
좋은 칼이군.
재생이 빠르다. 이 압박감과 무시무시한 귀기, 이것이 상현. 어째서 부상자부터 노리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군.
너와 나의 대화에 방해가 될 것 같아서 말이야.
나와 자네가 무슨 대화를 한다는 거지? 초면이지만 나는 벌써부터 자네가 싫다.
그런가? 나도 약한 인간이 정말 싫거든. 약자를 보면 신물이 나올 것 같지.
나와 자네는 세상을 보는 가치 기준이 다른 모양이군.
그럼 멋진 제안을 하겠어. 네 녀석 혈귀가 되지 않겠나?
거절한다.
딱 보면 알 수 있어. 네 놈의 강인함을. 기둥이지? 그 투기 훌륭하게 연마되어 있어. 지구의 영역에 가까워.
나는 염주, 렌고쿠 교주로다.
나는 아카자. 교주로 어째서 네 놈이 지구의 영역에 다가설 수 없는지 가르쳐주마. 인간이라서야. 늙기 때문에 죽기 때문이야. 혈귀가 되자 교주로. 그러면 100년이든 200년이든 계속 단련할 수 있어. 강해질 수 있어. 지금껏 만났던 혈귀들 중에서 키부츠지의 냄새가 가장 짙어. 나도 같이 싸워야 해.
늙는다는 것도 죽는다는 것도 인간이라는 덧없는 생물의 아름다움이다. 늙기 때문에, 죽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스럽고 존귀한 거다. 강하다는 것은 육체만을 가리켜 쓰는 말이 아니다. 이 소년은 약하지 않다. 모욕하지 마라. 몇 번이든 말하지. 자네와 나는 가치 기준이 다르다. 나는 어떤 이유가 있을지라도 혈귀가 되지 않아.
그렇군. 술식 전개. 파괴살 나침! 혈귀가 되지 않겠다면 죽여야지. 눈이 따라가질 못해. 지금까지 죽여왔던 기둥들 중에 화염은 없었지. 그리고 내 권유를 받아들이는 녀석도 없었고. 대체 왜일까? 마찬가지로 무의 길을 걷는 자로서 이해가 안 돼. 선택받은 녀석만 혈귀가 될 수 있다는데도. 훌륭한 재능을 가진 자가 추하게 늙어가는 거야. 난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어. 죽어다오 쿄주로. 젊고 강한 채로. 파괴살 공식! 에?
알겠군.
에?
화염의 호흡, 사의형, 성염의 파도! 허공을 주먹으로 때리면 공격이 여기까지 날아온다. 한순간도 되지 않는 속도! 이대로 거리를 두고 싸운다면 목을 베는 것이 어려워진다. 그렇다면 다가가면 될 뿐!
이 훌륭한 반응 속도! 이 훌륭한 검기도 잃게 된다는 말이다! 쿄주로! 슬프지도 않은 거냐!
모두가 똑같다! 인간이라면 당연한 거다! 움직이지 마! 상처가 벌어지면 치명상이 된다! 대기 명령!
약자는 신경 쓰지 마라, 쿄주로! 전력을 다해라! 나한테 집중하라고. 좋은 움직임이야.
으악!
렌고쿠 씨!
땡글땡글 눈깔!
혈기가 되자 켜주러. 그리고 나와 언제까지고 싸우면서 더 강해지는 거다. 너에게는 그럴 자격이 있어.
거절한다. 한 번 더 말하지만 나는 자네가 싫다. 난 혈기가 되지 않아! 화염의 호흡, 삼의 형! 기염만상!
그래, 좋아. 훌륭하다. 파괴설 공식!
야! 야! 틈이 없다. 들어갈 수가 없어. 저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다. 저 둘의 주변은 다른 세상이야. 저 안에 들어가면 바로 죽을 거라는 게 피부로 느껴져. 돕겠다고 끼어들어도 걸림돌밖에 안 된다는 걸 알아서 움직일 수가 없어.
렌고쿠 씨. 예? 아직도 모르겠나? 공격을 계속한다는 건 명을 재촉한다는 걸 말이다. 켜지라!
으아! 화염의 호흡 일의 형 부지화!
여기서 죽이기엔 아깝다고. 아직 니놈의 육체는 전성기가 아니다.
이의 형 상승염천!
1년 뒤, 2년 뒤에는 더욱 기술이 연마되어 정밀함도 오를 테지.
삼의 형 기염만상! 사의 형 성염의 파도!
파괴설
오의 형 염화!
난식. <laughs> 켜지라!
오, 해치웠나? 이긴 거냐?
설마 그럴 수가... 좀 더 싸워보자고. 죽지 마라, 쿄주로. 렌고쿠 씨, 렌고쿠 씨, 렌고쿠 씨! 맨몸을 깎아낼 각오로 싸웠다고 해도 전부 부질없잖아, 쿄주로. 네 놈이 나에게 먹인 환상적인 참격들도 벌써 완치되고 말았다. 하지만 네 놈은 어떻지? 뭉개진 왼쪽 눈, 박살난 늑골, 상처 입은 내장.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부상이야. 혈귀라면 눈 깜짝할 새에 낫는다. 혈귀들에게 그딴 건 긁힌 상처 같은 거지. 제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인간들은 혈귀를 이기지 못해. 도어로 끼어들고 싶은데 팔다리에 힘이 들어가질 않아. 부상 때문도 맞겠지만 히노카미 카구라를 쓰면 이렇게 돼버려.